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전도의 실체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도 대상자의 선정. 전도를 하기 전에 먼저 누구를 전도할 것인지를 기도 중에 선정해야 합니다. 노방전도나 축호전도라면 어느 지역에 가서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노방전도라는 것은 도로변, 지하철역 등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공장소에서 행해지는 전도활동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축호 전도라는 것은 집집마다 거르지 않고 방문해서 전도하는 것을 가지고 축호 전도라고 합니다. 보다 효과적인 전도를 위해 전도를 받아들일 가능성이 짙은 전도 대상자를 찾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전도를 나선 초보자가 처음부터 까다로운 상대를 만나 거부를 당하거나 승강이를 하게 되면 크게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음과 같은 전도 대상자가 복음을 받아들일 수용성이 높다는 사실을 참고하면 전도에 도움이 됩니다. 교회 성도들과 사회적인 관계망을 가진 사람, 특히 친구, 친척, 이웃, 동료들에게 전도 대상자를 하면 보다 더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 대상 중에서 상류층보다 일반 대중을 접촉하는 것이 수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평상시에 대할 수 있는 사람들부터 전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인생의 변화를 겪은 사람, 인생의 안정기에 있는 사람보다 복음 수용에 개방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변화를 겪는다는 것은 물질적인 문제도 있을 수도 있고 질병의 문제도 있고 직장의 문제도 있고 가정의 문제, 여러 가지 인생의 변화를 겪는 사람을 통해서 전도의 대상을 삼는 것이 더 오히려 복음 수용에 개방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 친척 정도가 있습니다. 영혼 구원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고넬료 가정은 복음을 받아들일 때 고넬료뿐만 아니라 온 집안과 친척이 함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주어진 구원의 약속은 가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부모 형제를 돌아보지 아니한 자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가족, 내 친척, 내 이웃은 가장 시급한 전도의 대상인 것입니다. 특별한 행사가 있습니다. 결혼식, 회갑, 추도식, 자녀들의 백일, 돌 등 여러 가지 그 가정의 행사가 있을 때 불신 친척들을 모아놓고 목사님의 전도를 듣게 하는 기회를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행사 때 목사님을 모셔서 말씀 증거하게 되고 예배를 드리게 되면은 불신자들도 같이 동참하는 계기가 되어서 그래서 가족과 친척들 그리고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계기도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문서 전도가 있습니다. 기독교의 문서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문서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 문서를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내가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 한정되어 있지만 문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대다수에게 복음지 책자를 나눠줘서 그래서 그들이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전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문서 분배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깨끗한 옷을 입고 깨끗한 외모를 갖춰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유쾌하게 본인의 그 첫 이미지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대담하고 침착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래서 능력을 받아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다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책자를 받는 사람으로 하여금 호의를 가질 수 있도록 정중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호의를 베풀어 줘야 돼요. 기독교 문서 분배지 주의사항에서 팜플렛은 강요하지 말아야 됩니다. 억지로 손에 쥐어주면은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팜플렛을 쓰도록 해야 됩니다. 기대를 갖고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팜플렛을 만들어야 됩니다. 문서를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문서 분배에 좋은 장소가 있어요. 역이나 버스 정류장에서 할 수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다닌다는 겁니다. 그리고 집에서 집으로 문서를 전달할 수 있고 그 문에다가 그 전단지를 붙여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시장에서 할 수 있고 거리 많이 다니는 사람 골목에서도 할 수 있고요. 버스나 기차 등에서 많은 사람들이 탈 수 있는 곳에서 버스를 이용한다든지 기차를 이용하는 곳에 가서 그 문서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 교도소, 기타 기관에 가서도 그 문서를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편을 통해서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친구라든지 아니면은 친척이라든지 주소를 알아내서 그 문서를 그 우편을 통해서 보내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도를 위한 영적 준비, 변화된 생활이 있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서 변화된 삶으로서 살아갈 때 깨끗한 생활을 해야 된다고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하면 귀하게 쓰실 그릇이 됩니다. 그리고 헌신의 생활을 해야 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동정어린 생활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마태복음 9장 36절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전도를 준비해야 됩니다. 인내의 생활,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오직 십자가만 알고 오직 십자가만 증거하고 오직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 기도의 생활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늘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생활이 있어야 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권능을 주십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증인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전도의 실체에서 전도를 위한 인격 준비가 있습니다. 친절하고 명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미소를 지어줘야 되고 활발하게 명랑하게 모습을 보여주고 활기찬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정중하게 예의 있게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재치 있게 말을 해줘야 되고 행동을 해야 됩니다. 용감하다는 것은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권능과 능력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용감하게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고요. 그리고 공감을 해야 됩니다. 전도로 가면은 그 상대편에 말하는 것을 들어주기도 하고 공감을 가져야 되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질병이 있는지 그것을 알고 같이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공감을 가져야 됩니다. 전도 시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임을 확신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받았음을 확신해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권능과 능력을 받아서 복음을 증거한다는 확신을 가져야 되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전하기 위하여 준비해야 됩니다.
오직 한 십자가만 증거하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확신에 차서 복음을 준비해서 나가야 되고요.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기도를 했으면은 사람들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 대상자에 가서 말씀을 전해야 되고 예수님만 전해야 됩니다. 오직 십자가만 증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결과를 기대해야 됩니다. 확신을 갖고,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예수 믿는 것을 확신해서 교회를 인도하겠다는 그런 확신에 찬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여섯 번, 전도시의 요령이 있습니다. 개인 전도의 요령. 친절한 태도로 접촉을 시작해야 되며, 그리고 전도하러 가면 먼저 자기 자신 신분을 밝혀야 됩니다. 내가 어느 교회에 와서, 그리고 내 신분은 뭐고, 집사면 집사, 권사면 권사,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간단 명료하게 소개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신자인지 아닌지를 분명히 물어봐야 됩니다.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을 우리 교회로 인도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불신자인지 아니면 교회를 다니다 중단한지 분명히 알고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의 핵심을 말해야 돼요. 말을 정리해서 전도하러 가야지 그때 상황에 따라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어떻게 전할 것인가를, 그래서 복음의 핵심을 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회를 잘 포착해야 돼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말을 이렇게 해야 해서 저 사람에게 말씀을 잘 전하는 때에 따라서 이 말씀 저 말씀 해갖고 정해갖고 잘, 그리고 기회를 잘 포착해서 얘기, 대화의 모든 포인트를 잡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얘기를 나눌 때, 담화를 할 때 구원의 문제 핵심으로 끌고 가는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결신을 촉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리고 입술로 고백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심정, 그 예수님의 마음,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호별 전도시의 요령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시작할 때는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둘이 짝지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혼자보다는 둘이 나갈 때. 그래서 한 사람은 옆에서 기도해줘야 하는 마음으로 있고, 한 사람은 말씀을 전하고, 또 이 사람이 말씀 전하다가 부족해 보이면 이쪽에서 또 한 사람이 말씀을 전하고, 그래서 둘이 짝을 지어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호별 전도시의 요령에서 인내심을 가지고 가야 돼요. 하루아침에 어떤 사람이 금방 예수님을 믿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한 달, 어떤 사람 1년, 어떤 사람은 10년, 오랜 세월에 걸쳐서 믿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내를 가지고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그리고 전도시의 요령에서 칭찬을 해줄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집에 자녀가 있으면은 그 자녀에게 칭찬할 부분을 찾아서 그 아이를 칭찬해 준다든지 아니면 상대편을 칭찬해 준다든지, 그래서 칭찬을 통해서 그 사람을 기쁘게 해주고 칭찬을 통해서 대화를 나누는 포인트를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사람에게 기도해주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 집을 위해서 축복 기도도 해주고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전도의 실체. 집을 찾아가서 문 안으로 들어가는 요령이 있습니다. 조용히 그 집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상대편에게 그 거부감을 일으키지 않도록 접근을 해야 합니다. 그 가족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그 집안을 둘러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노크를 할 때도 너무 시끄럽게 하지 않고 보통으로 잘 노크를 해서 아니면 초인종을 잘 눌러서 그래서 그 집에 문을 열 수 있도록 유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소로서 명랑하게 정중하게 그리고 찾아온 그 목적을 밝히고 자기 자신을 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집에 들어가서 하는 일이 있습니다. 친절해야 되고 그 방에 있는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하고 상대방 옆에 앉습니다. 그리고 라디오나 TV를 끄게 해야 됩니다. 시끄러우면 대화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 오래 얘기를 해서는 안 되며 그리고 5분 정도 그리고 간단 명령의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영적인 대화로 전환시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전도의 실체 중에서 들어가지 않아야 할 경우가 있어요. 그 집에 전도하러 들어가지 말아야 될 상황이 있습니다. 식사하려고 가족이 식탁에 앉아 있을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손님들이 와 있을 때 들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남자나 여자 혼자 있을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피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특히 여자들 둘이 갔을 때 남자 혼자 있을 때 들어가지 말아야 되고, 남자들이 혹시 전도하러 갔을 때 여자 혼자 있을 때는 남자가 들어가서 전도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가족이 외출이 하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도 그 집에 들어가서 전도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라디오나 TV에 특별한 프로나 무슨 중계를 하고 있을 때, 스포츠 경기라든지 무슨 행사를 하고 있을 때는 그 집에 들어가서 전도를 하면 안 됩니다. 여섯 번째, 전도자의 수칙이 있습니다. 접근할 때는 성령 안에서 행해야 됩니다. 성령님을 환영하고 의정 모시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권능과 능력을 주셨어요. 성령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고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몸가짐이 있어요. 옷차림은 검소하고 깨끗하게 준비해야 되며, 그리고 입에서 냄새가 나지 않도록 청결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고 그냥 전도를 가는 것이 아니라 양치질을 하고, 그리고 입에서 냄새 나지 않도록 그 입안에 향기 나는 것을 뿌리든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친구처럼 대화 나누처럼 부드럽고 그리고 친한 사람처럼 얘기를 나눠야 됩니다. 전도의 수칙에서 휴대품이 있습니다. 작은 성경을 가지고 가고, 그리고 왜 그러냐면 성경책을 너무 무거운 것을 들고 돌아다니다 보면 팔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전도지나 소책자를 갖고 가서 그 사람에게 전도해서 드릴 수 있도록, 대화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도지나 소책자를 읽어볼 수 있도록 드리고, 교회를 안내할 수 있는 주보를 갖고 간다든지, 그리고 결심카드를 갖고 가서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결심하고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결신할 수도 있습니다. 전도자의 수칙에서 인사가 있습니다. 웃으면서 인사를 해야 되며 얼굴과 눈을 마주보면서 인사를 합니다. 정중하고 친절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대화가 있습니다. 우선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되고 상대방으로 자유롭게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야 되며, 그리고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중요한 사람이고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다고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이야기 중 그를 곤란하게 만든 일이 없도록 대화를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아랫사람에게 쓰는 말을 사용하지 말아야 되고, 그분에게 정중하게 대화를 잘해야 되고, 설교하듯이 해서는 안 됩니다. 대화를 나누듯이 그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고, 토론이나 논쟁을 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의미 없는 상투를 피해야 됩니다. 불신자가 이해할 수 있는 용어를 사용해야 되고 어려운 단어를 쓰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대화를 나눌 때 정치나 잡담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의 적극적인 면을 강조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할 때 믿으라고 공포를 주거나 위협적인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전도의 수칙에서 간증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짧은 간증이나 성경 예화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간증할 때는 예수 믿기 전의 상태와 예수를 믿게 된 동기, 믿은 후 변화 생활을 말해줘야 됩니다. 전도의 수칙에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억지로 결신을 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게 되면 그 사람이 지금 금방 그 상태에서 모면하려고 믿는 척 또 다음에 교회 나간다고 아니면은 그 사람이 예수를 믿겠다고 이렇게 거짓으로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결신시켜서는 안 됩니다. 결신했으면 자신이 결신카드를 기록하게 해줘야 되며 결신 후에는 확신을 주는 기도를 함께 해줍니다. 그리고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초청을 해야 되며 시간과 약속 그리고 친히 모시러 가서 자가용을 한다든지 택시를 한다든지 교급버스를 이용해서 모시고 올 수가 있습니다. 결신 후에는 최선을 다해서 그분을 잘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주고 그리고 교육을 받게 해주고 모임에 나올 수 있도록 하고 여러 가지 교회에 대해서 알려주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결신을 시키지 못했더라도 낙심하거나 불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금방 그 사람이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전도를 통해서 수시로 인내를 갖고 하다 보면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로 인하여 돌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